안녕하세요. 아침샘물 박인길 목사입니다. 믿음이 있다는 것은 무엇을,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이런 사람을 보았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라는데요. 남이 못 듣는 것을 듣고 혹은 보고 사람을 보면 그의 영적 상태가 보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감히 말해주고 그 사람 주변에는 마치 하나님 떠받들듯 추종하는 몇몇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이런 것을 믿음이 좋은 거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내가 무엇을 보았다, 들었다 하는 것들 속에는 진짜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들려주시는 것도 있겠지만 자기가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서 자기 소원 혹은 자기 생각을 하나님의 뜻인 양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기 생각에 자기가 속고 다른 사람까지도 속게 하는 셈이죠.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어떻게 알려집니까? 어떻게 계시됩니까? 기도하다가 들리는 음성 혹은 보이는 환상으로 계시됩니까? 뭐 아주 특별한 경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수 있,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말씀을 바르게 해석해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걸 특별 계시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일반 계시도 있습니다. 굳이 성경을 들추지 않아도 일반적인 삶의 환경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뜻. 예를 들어서 해가 뜨면 아, 이 지금 일어나서 활동하라는 하나님의 뜻 아닙니까? 밤이 되면 쉬라는 겁니다. 태어나서 나이가 일곱 혹은 여덟이 되면 학교에 가서 인생에 필요한 공부를 하라는 겁니다. 이건 우리의 일반적인 경험과 판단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이죠. 그런데 이걸 무시하고 기도하가, 기도하다가 듣는 음성, 보이는 환상을 앞세워서 밤인데도 잠을 안 자고 심지어는 사람이 죽었는데도 장례를 치르지 않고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장례를 치르지 않는 아주 비상식적이고 극단적인 행동이 소위 믿음이 좋다 혹은 열심이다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빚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거라고 자부합니다. 이거 아주 위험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믿음 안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지닌 이성과 축적된 경험을 근거로 해서 자신의 욕망이나 집착을 내려놓고 하나님이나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결정이라면 사실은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자신은 아무 책임이나 노력도 하지 않고 다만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어떤 것에 자신의 삶을 내맡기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지극히 무책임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로움을 어, 어긋나게 사용하는, 반납하는 아주 어리석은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오 절에서 말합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내가 믿음 있는 사람인가? 내 삶이 믿음을 따라 행동하고 있는가? 살펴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과연 무엇이 믿음이 있는 것인지 말해주지 않습니까? 그리스도를 통해서 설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바울이 말하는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어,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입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고난을 당하시는 겁니다. 어, 피할 수도 있었죠. 그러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이것이 마땅한 것임을 알아서 자신의 죽음, 희생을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능력으로 예수님을 다시 살게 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내 삶에 적용하는 겁니다. 혹 억울하고 연약함 중에 있을지라도 십자가의 예수님, 부활의 예수님을 믿고 흔들림 없이 살아가는 것. 지금 바울을 보세요. 거짓 사도들과 그들을 따르는 무리들에 의해서 비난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오해를 받고 있지요. 그렇지만 부활하신 주님처럼 모든 것이 그 참모습을 나타낼 때가 있을 것을 확신합니다. 어렵고 힘든 십자가를 통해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그것을 바라보면서 오직 사랑과 화평을 위해서 자기의 어려움을 견고하게 견뎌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이고, 너에게 믿음이 있는가 시험하고 확증하라 하는 것도 바로 이런 것을 점검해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다 할 수 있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큰 능력이나 신비로운 이적을 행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연약하고 어려움 가운데서도 최종적인 승리를 믿으면서 하나님 백성됨의 본분을 다해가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이 있는 겁니다. 병이 들면 내 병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고 부르짖어서 병이 낫는 것도 믿음 있는 거지만, 내 삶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감사함으로 그 병을 받아들이고 환자로서의 의로움을 보이는 사람, 그 사람 진짜 믿음의 사람이죠. 가난과 실패 중에 기도해서 다시 재기해서 부자 되는 것도 믿음일 수 있겠지만 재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없는 가운데에서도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부자들을 미워하거나 폄훼하지 않고 또 자신의 가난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입니다. 너희 안에 믿음이 있는가 확증하라 살펴보라. 부디 이런 믿음이 여러분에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